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세리들과 죄인들이 모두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려고 가까이 모여들고 있었다. 그러자 바리사이들과 율법학자들이 저 사람은 죄인들을 받아들이고 또 그들과 함께 음식을 먹는군 하고 투덜거렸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이 비유를 말씀하셨다. 어떤 사람에게 아들이 둘 있었다. 그런데 작은 아들이 아버지 재산 가운데에서 저에게 돌아올 몫을 주십시오 하고 아버지에게 말하였다. 그래서 아버지는 아들들에게 가산을 나누어 주었다. 며칠 뒤에 작은 아들은 자기 것을 모두 챙겨서 먼 고장으로 떠났다. 그러고는 그곳에서 방종한 생활을 하며 자기 재산을 허비하였다. 모든 것을 탕진하였을 즈음 그 고장에 심한 기근이 들어 그가 곤궁에 허덕이기 시작하였다. 그래서 그 고장 주민을 찾아가서 매달렸다. 그 주민은 그를 자기 소유의 들로 보내어 돼지를 치게 하였다. 그는 돼지들이 먹는 열매 꼬투리라도 배를 채우기를 간절히 바랐지만 아무도 주지 않았다. 그제야 제 정신이 든 그는 이렇게 말하였다. 내 아버지의 그 많은 품팔이꾼들은 먹을 것이 남아도는데 나는 여기에서 굶어 죽는구나. 일어나 아버지께 가서 이렇게 말씀드려야지. 아버지, 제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습니다. 저는 아버지의 아들이라고 불릴 자격이 없습니다. 저를 아버지의 품팔이꾼 가운데 하나로 삼아 주십시오. 그리하여 그는 일어나 아버지에게로 갔다. 그가 아직도 멀리 떨어져 있을 때 아버지가 그를 보고 가엾은 마음이 들었다. 그리고 달려가 아들의 목을 껴안고 입을 맞추었다. 아들이 아버지에게 말하였다. 아버지, 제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습니다. 저는 아버지의 아들이라고 불릴 자격이 없습니다. 그러나 아버지는 종들에게 일렀다. 어서 가장 좋은 옷을 가져다 입히고 손에 반지를 끼우고 발에 신발을 신겨주어라. 그리고 살찐 송아지를 끌어다가 잡아라. 먹고 즐기자. 나의 이 아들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고 내가 잃었다가 도로 찾았다.
그리하여 그들은 즐거운 잔치를 벌이기 시작하였다. 그때의 큰아들은 들에 나가 있었다. 그가 집에 가까이 이르러 노래하며 춤추는 소리를 들었다. 그래서 하인 하나를 불러 무슨 일이냐고 묻자 하인이 그에게 말하였다. 아우님이 오셨습니다. 아우님이 몸성이 돌아오셨다고 하여 아버님이 살찐 송아지를 잡으셨습니다. 큰아들은 화가 나서 들어가려고도 하지 않았다. 그래서 아버지가 나와 그를 타이르자 그가 아버지에게 대답하였다. 보십시오. 저는 여러 해 동안 종처럼 아버지를 섬기며 아버지의 명을 한 번도 어기지 않았습니다. 이러한 저에게 아버지는 친구들과 즐기라고 염소 한 마리 주신 적이 없습니다. 그런데 창녀들과 어울려 아버지의 가산을 들어먹은 저 아들이 오니까 살찐 송아지를 잡아주시는군요. 그러자 아버지가 그에게 일렀다. 얘야, 너는 늘 나와 함께 있고 내 것이 다 네 것이다. 너의 저 아우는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고 내가 잃었다가 되찾았다. 그러니 즐기고 기뻐해야 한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오소서 성령님,
새로나게 하소서.
나의 이 아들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고 내가 잃었다가 도로 찾았다. 안녕하세요. 오늘 복음에 나오는 이 예수님 비유의 아버지 참 감동적입니다. 그죠? 보통 많은 재산을 탕진하고 돌아오게 되면 여기 형제님들 몇 분 계신데 어떡하실 거예요? 여러분들 아들이 재산 다 탕진하고 돌아오면 어떡할 거예요? <laughs> 전 어렸을 때 논 한 번 태웠던 적이 있었거든요. 불장난하다가 논에 불 질러가지고 근데 뒤지게 맞았습니다. <laughs> 근데 보통 그렇죠. 근데 어, 이 아버지를 한번 좀 우리가 잘 살펴봤으면 좋겠어요. 작은 아들이 깨닫게 됩니다. 아버지 재산 다 탕진하고 나서 어떻게 깨닫게 되느냐? 이렇게 말을 해요. 내 아버지의 그 많은 품팔이꾼들은 먹을 것이 남아도는데 나는 여기서 굶어 죽는구나.
아버지를 떠나서 살아간 삶이 나에게 죽음이구나. 이거를 깨닫게 되자 작은 아들은 염치가 없어도 아버지께 돌아가는 것을 선택합니다. 왜요? 아버지를 떠난 것 자체가 내가 굶어 죽는 상황, 죽음이라는 것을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작은 아들은 아버지한테 할 말도 준비해놨어요. 아들이라는 권리조차 다 내던져버리고 그냥 종으로 살게 해달라고, 아버지 곁에서 종으로만 살게 해달라고 이렇게 말할 것도 다 준비하고 아버지께 갑니다. 그런데 이 작은 아들이 멀리서 나타나게 되자 아버지가 먼저 달려와서 끌어안고 입을 맞추고, 그리고 작은 아들이 죄를 지었다고 이야기하니까 아버지의 반응은 완전히 의외의 반응이죠. 옷 입혀주라고 얘기하고 손에 반지 끼워주고 발에 신발 신겨주고 그리고 송아지 잡아서 우리 잔치 벌이자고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아버지가 언제부터 아들을 용서하셨을까? 아들이 당신 눈에 보이기, 한, 보이기 시작한 그 순간부터 아버지의 용서는 이루어졌어요. 아들이 죄를 고백하겠다고 얘기, 아니, 죄를 고백하기도 전부터. 그리고 죄를 고백하게 되니까 아버지는 뭐라고 말씀하시느냐? 너 그러면 내 돈 다 어디다 갖다 썼어? 이렇게 물어보지도 않고 아버지의 대답은 살찐 송아지를 잡아서 잔치를 벌이자고, 죽었던 내 아들이 돌아왔다고. 이게 아버지의 대답이었습니다. 이 어마어마한 사랑이죠. 이 사랑이 우리가 고해성사를 할 때마다 이 고해소에서 그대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내가 주님께 죄를 고백해야겠구나. 내 삶이 하느님을 떠나 있구나. 내가 지금 죽음 속에 있구나. 이거를 인식하고 하느님께 죄를 고백하러 나오는 순간부터 하느님은 이미 우리들을 용서하고 계시고, 내가 죄를 고백할 때 하느님은 천국에서 내가 살아 돌아왔다는 것에 대해서 기뻐하시면서 또 내가 다시 당신 안으로 들어왔다는 것을 기뻐하시면서 잔치를 벌이겠죠. 옷을 입혀주라고 또 손에 반지 끼워주고 발에 신발 신겨주라는 게 무슨 의미일까요? 거지꼴로 돌아온 아들을 원래 당신 곁을 떠나기 이전의 상태로 되돌려 놓는 것을 의미하죠. 원래 아들의 모습으로.
우리들이 고해성사를 할 때도 이런 신비가 이루어지게 됩니다. 죄를 고백하게 되면 우리가 세례받았을 때 세상에서 죄가 하나도 없는 그런 가장 깨끗한 상태로 하느님이 우리들을 되돌려 놓으십니다. 이 사랑이 우리와 함께 있습니다. 언제까지 있을까요? 오늘 일독서를 한번 읽어볼까요? 같이? 파스카 축제 다음 날 그들은 그 땅의 소출을 먹었다. 바로 그날에 누룩 없는 빵과 볶은 밀을 먹은 것이다. 그들이 그 땅의 소출을 먹은 다음, 먹은 다음 날 만나가 멎었다. 그리고 더 이상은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만나가 내리지 않았다. 이스라엘이 광야에서 몇 년 동안 지냈죠? 일 번 십 년, 이 번 이십 년, 삼 번 삼십 년, 사 번 사십 년. 몇, 몇 번이에요? 네, 사십 년 동안 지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탈출기, 민수기 읽어보시면 아시겠지만 사십 년 동안 이스라엘이 하느님께 죄도 꽤 많이 저질렀고 하느님께 끊임없이 투덜거렸고 불평했고 그랬어요. 그랬는데 그 사십 년 동안 이스라엘이 죄를 저질러도 하느님께 불평을 해도 대들어도 만나는 단 한 번도 멈춘 적이 없습니다. 매일매일, 물론 안식일에는 만나가 내리진 않았죠. 근데 그 안식일 전날은 만나를 걷어들이는 게 다음날 것까지 걷어들일 수 있었죠. 아무리 큰 죄를 저질렀어도 만나는 광야에서 멈춘 적이 없었어요. 그런데 이스라엘 사람들이 약속의 땅에 들어가서 그 땅에서 나온 소출로 음식을 처음으로 먹게 되자 다음날 만나가 딱 멈추게 됩니다. 아주 성실하신 하느님의 사랑을 표현해 주는 거죠. 오늘 복음에 나오는 이 아버지의 사랑이 언제까지 우리에게 유효할 것인가? 약속의 땅인 하느님 나라에 들어갈 때까지 우리에게 끊임없이 이 하느님의 사랑은 유효하고 몇 번이고 몇천 번이고 내가 주님께 되돌아갈 때마다 하느님은 오늘 복음에 나오는 작은 아들을 대해, 대해 주듯이 그대로 우리들을 대해 줄 겁니다. 내가 하느님 나라에 들어가는 그 순간까지 이 어마어마한 사랑이 우리를 향해 있고 우리는 이 사랑의 주인공입니다. 근데 우리가 정말로 중요하게 또 여겨야 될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이 비유가 누구를 향해 이루어진 비유인지를 오늘 복음을 좀 유심히 볼 필요가 있어요. 오늘 복음 전반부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요, 세리들과 죄인들이 모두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려고 가까이 모여들고 있었다. 그러자 바리사이들과 율법학자들이 저 사람은 죄인들을 받아들이고 또 그들과 함께 음식을 먹는군 하고 투덜거렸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이 비유를 말씀하셨다. 그러면 여기서 그들은 누굴까요? 일 번 세리들과 죄인들, 이 번 바리사이들과 율법학자들. 몇 번일까요? 예? 네, 맞아요. 바리사이들과 율법학자들을 향한 비유입니다. 그리고 그러면은 우리가 이거를 알고선 오늘 예수님의 비유를 생각해 본다면 예수님의 비유에서 작은 아들은 바로 세리들과 죄인들을 의미하겠죠. 그러면은 큰 아들은 바리사이들과 율법학자들이겠죠. 자, 복음에 등장하는 큰 아들의 모습을 한번 우리가 살펴봅시다. 동생이 돌아왔는데 집으로 들어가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아버지가 집 밖으로 나와요. 큰아들 타이르려고. 그러자 그 아버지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보십시오. 저는 여러 해 동안 종처럼 아버지를 섬기며 아버지의 명을 한 번도 어기지 않았습니다. 이 말씀을 직역하면 이렇게 번역이 돼요. 보십시오. 저는 여러 해 동안 당신을 위해 종으로 살았습니다. 그러니까 아버지와 함께 있는 게 종살이 한다고 생각했던 거예요. 큰아들은. 아버지랑 함께 있는 게 하나도 기쁘지가 않았던 거예요. 몇 번이고 몇천 번이고 나를 용서해주고 나를 받아주고 그 자비와 사랑이 가득한 그 아버지 곁에 있는 게 종살이 한다고 생각한 거예요. 짜증나는 거예요. 그냥. 모든 게 다. 기쁨을 잃어버린 신앙인, 그 신앙인들에게 지금 예수님이 이 비유를 들려주고 있는 겁니다. 기도를 짐이라고 여기는 신앙인, 하느님의 어마어마한 용서가 이루어지는 이 고해성사를 짐이라고 생각하는 신앙인, 나는 신앙생활이 그냥 어쩔 수 없이 마지못해 종살이하고 있다고 생각하는 그 신앙인들에게 우리가 지금 함께 계시는 그 하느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지금 예수님이 알려주고 있는 거죠. 더군다나 큰아들은 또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러한 저에게 아버지는 친구들과 즐기라고 염소 한 마리 주신 적이 없습니다. 아버지가 진짜 큰아들에게 아무것도 안 줬을까요? 오늘 복음을 또 다시 한번 볼까요? 자, 작은 아들이 재산을 달라고 하자 오늘 복음에 보면은 분명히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십이 절이에요. 그래서 아버지는 아들들에게 가산을 나누어 줬다.
큰아들 아버지한테 받았어요? 안 받았어요? 받았어요. 당시에 유다교 문화에, 유다인들의 문화에 따르면은 장자는 아버지의 모든 것을 상속할 수 있는 권한을 갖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예가 여러분들 야곱과 에사우의 예예요. 그죠? 에사우가, 아니, 야곱이 에사우에게 팥죽 한 그릇의 장자권을 사버리잖아요. 그리고 에사우에게 갈 모든 축복을 야곱이 다 받아버리게 되죠. 이런 문화로 생각해 본다면 큰아들은 작은 아들보다 몇 배로 더 받았을 겁니다. 몇 배로. 하느님의 은총이 몇 배로 나에게 주어졌는데 감사할 줄 모르고 아무것도 나에게 해주신 게 없다고 얘기하고 신앙생활은 그냥 종처럼 사는 거라고 생각하고 신앙의 기쁨을 다 잃어버리고, 네. 만약에 내가 그러고 살아가고 있다면 오늘 예수님 비유의 주인공 바로 큰아들이 바로 나의 모습이겠죠. 오늘 이 독서에서는 바오로가 이렇게 말해요. 우리에게. 그러므로 우리는 그리스도의 사절입니다. 하느님께서 우리를 통하여 권고하십니다. 우리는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여러분에게 빕니다. 하느님과 화해하십시오. 죄가 하나도 없다고 해서 나는 화해할 게 없다, 이렇게 생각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어떤 분들은 지금 여기 앉아 계시는 우리 교우 여러분들 중에 어떤 분들은 작은 아들의 모습으로 앉아 있을 수도 있겠죠. 또 어떤 분들은 큰 아들의 모습으로 앉아 있을 수 있겠죠. 작은 아들의 모습으로 앉아 있다면 오늘 복음이 고백하는 하느님 아버지의 모습에 희망을 두고 고해성사를 잘 준비했으면 좋겠어요. 근데 더 큰 문제는 뭐냐면 큰 아들의 모습으로 앉아 있는 사람들입니다. 아버지 곁에 있으면서 종으로 여기고 기쁨도 없고 그냥 억지로 살아가고 하느님께서 이미 많은 은총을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나는 아무것도 받은 것이 없다고 하고 주님께 감사드릴 줄 모르고 그러고 내가 살아가는 신앙인이라면 진짜로 큰 문제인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내가 그렇게 굳어져 버린 내 마음이 깨져버리고 하느님 아버지와 화해할 수 있을까? 오늘 복음은 마지막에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니 즐기고 기뻐해야 한다. 하느님께서 기뻐하시는 것들을 나도 함께 기뻐할 수 있는 신앙인이 될 수 있도록 우리가 믿음을 다시 회복하는 게 필요합니다. 특히 루카복음 십오 장을 보면은요, 예수님께서 어, 되찾은 양의 비유, 되찾은 은전의 비유, 그 다음에 작은 아들의 비유, 이 세 가지 비유를 얘기하면서 루카복음 십오 장에서 비유가 끝날 때마다 공통적으로 하셨던 말이 뭐냐면 나와 함께 기뻐해 주십시오.
이렇게 얘기해요. 바리사이들은 예수님과 함께 기뻐하지 못했습니다. 다시 말하면 하느님과 함께 기뻐하지 못하는 신앙생활을 살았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우리가 하느님과 함께 기뻐하는 신앙생활을 살 수 있을까? 하느님의 말씀을 실천해 보십시오. 그러면 하느님과 함께 기뻐할 수 있게 될 겁니다. 하느님의 말씀을 실천해 보신다면요. 그냥 타성에 젖어서 그냥 하루의 루틴대로 기도하고, 그리고 하루 살다가 또 기도하고, 그리고 나서 자기 전에 또 기도하고, 근데 그게 정말 나에게 기쁨을 주지 못하고 있다면, 고해성사도 평상시에는 죄를 고백할 게 없고 판고성사표 나오면 그제서야 그냥 성사표 보면서 난처하고 아유 무슨 죄를 고백해야 되나 이러고, 성사를 판고성사를 해도, 그러니까 고해성사를 해도 기쁨도 없고 하느님이 나를 용서해 주셨다는 확신도 없고 그냥 해야 된다고 하니까 하고 있고, 주일에도 내가 하느님과 함께하는 거룩한 시간을 통해 내가 내 영혼이 회복되고 주님께서 주시는 이 말씀 안에서 기쁨을 얻고 그러지도 못하고 있고, 그냥 미사 습관이 돼버려서 미사에 나오고 있고, 하느님이 나에게 주신 은총도 보이지도 않고 내가 그러고 있다면 여러분들 하느님의 말씀을 좀 실천해 보십시오. 이웃들에게, 예수님이 가장 사랑하고 있는 가난한 이들에게, 또 가장 작은 이들에게, 내 가족들에게. 그렇게 될 때 우리들은 하느님 아버지와 함께 기뻐할 수 있는 그 은총을 다시 되찾을 수 있게 될 겁니다. 하느님 말씀 실천해 보면 분명히 그 말씀이 우리 안에서 주님께서 주시는 그 천상 은총을 다시 바라볼 수 있게 도와줄 수 있습니다. 아무튼 작은 아들로 이 자리에 앉아 계시던 큰 아들로 앉아 계시던 우리가 또 기억해야 될 게 뭐냐면은 하느님은 작은 아들도 큰 아들도 죽도록 사랑하고 계시다는 거죠. 그러니까 집 안으로 안 들어오려고 하니까 아버지가 집 밖까지 나가서 타이르잖아요. 나랑 같이 기뻐하자고. 그 하느님의 사랑이 우리가 약속의 땅인 하느님 나라 들어갈 때까지 절대로 멈추지 않는다는 것을 우리 모두 기억하면서 이 남은 사순시기 하느님과 함께 기뻐할 수 있는 회개의 열매를 꼭 맺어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믿고 있는 하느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고 계시는지를 깨닫고 체험하는 남은 사순시기가 되길 바래요. 숙제는 여러분들 오늘 이제 우리 본당은 다음 주 돌아오는 토요일 주일부터 본격적으로 판공성사 시작되죠. 손님 신부님들도 오시고 고해성사 잘 준비하기, 이거를 숙제로 드립니다. 아버지의 집으로 돌아가는 고해성사를 잘 준비하기. 하느님이 우리를 사랑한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고해성사 용기 내서 잘 준비했으면 좋겠어요. 나의 이 아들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고 내가 잃었다가 도로 찾았다. 아멘.